오늘은 단재강세 4479년 배달 4355년 양력 4월 5일 음력 3월 초닷새, 이 시간은 4월 첫째 주 화요일 새벽 경배 시간입니다. 이번 주에 한배검께서 주신 말씀은 참임자는 한배검이시다 라는 말씀입니다. 참임자는 한배검이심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난 이유, 그 목적은 하느님을 만나기 위한 것입니다. 하느님은 한배검이십니다. 참임자는 한배검이시라는 말씀은 하느님은 한배검이시다 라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하느님이신 한배검을 만나기 위해서 이 세상에 태어났습니다. 우리 생명의 목적, 삶의 목적은 하느님이신 한배검을 만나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하느님께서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이 지구 땅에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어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신 것입니다. 이 삶을 통해서 우리는 끊임없이 하느님을 만나는 길을 열어나가야 합니다. 그래서 삼일신고라는 하느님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교화의 말씀을 베풀어 주신 것이죠. 어떻게 해야 하느님을 만날 수 있는지, 그렇게 하느님을 만나는 길로 나아가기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하는지 그것을 분명히 밝혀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느님은 어떤 분이시며 하느님을 만나는 길, 그 조목조목을 분명하게 밝혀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말씀, 바로 삼일신고입니다. 삼일신고 신문을 통해서 자성구자라 항제인호 신이라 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느님을 만나는 길을 말씀해 주신 것이죠. 성기원도면 절친견이니 자성구자라 항제인호 신이라. 우리가 하느님을 만나는 길은 우리의 성품을 통해서 하느님을 만날 수 있다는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성기원도, 소리와 기운으로는 하느님을 만날 수가 없다. 다시 말해서 내가 성품을 가꾸지 않고 소리와 기운만을 추구하며 하느님을 만나려고 하면 그렇게 만날 수는 없다는 것이죠. 우리가 하느님을 만나는 길은 내 성품을 가꾸어야 된다고 하신 것입니다. 내 성품을 가꾸어서 그 성품으로부터 하느님의 씨앗을 찾고, 그렇게 하느님의 씨앗을 찾았을 때 항제인호 하느님께서는 우리의 머리꼴에 내려 임하신다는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우리의 성품을 우리의 성품을 가꾸어서 하느님께서 주신 그 부분, 하느님의 씨앗을 찾아내는 그 부분을 한 부분 찾아냈다면 우리는 그 한 부분만큼 항지인호하게 될 것입니다. 하느님께서 나에게 임하시겠지요. 또 우리가 두 부분을 우리의 성품으로부터 하느님의 씨앗을 찾아냈다면 우리는 그 두 부분만큼은 하느님을 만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끊임없이 우리의 성품을 가꾸어서 그 성품으로부터 하느님의 씨앗을 찾았을 때 우리는 하느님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품 가꾸는 것을 소홀히 여기고 성품을 함부로 가지게 된다면 하느님은 만날 수가 없겠죠. 그래서 항상 우리의 성품을 가꿀 수 있도록 노력하고 정성 들여야 합니다. 그렇게 성품을 가꾸어 우리의 성품을 점점 키워나가게 되면 그 과정이 계만선 문만덕, 하느님을 만나러 나아가는 길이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천궁으로 나아가는 길은 하느님을 만나러 나아가는 길이다. 그 길은 온갖 착함의 계단으로 이루어져 있고 온갖 덕의 문으로 이루어져 있다. 우리의 성품을 어떻게 가꾸어야 하는지를 말씀하신 것이죠. 온갖 착함과 덕으로 우리의 성품을 가꾸어야 된다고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점점 우리의 성품을 착하게 가꾸고 우리의 성품을 덕스럽게 가꾸면 가꿀수록 우리는 하느님을 더 많이 만날 수가 있다는 것이죠. 만일 우리가 자꾸만 악함을 가지게 되고 그리고 박덕하게 행동하게 되고 마음을 가지게 되고 그렇게 우리의 마음과 기운과 몸을 함부로 가져서 우리의 성품을 자꾸 찌그러뜨리게 된다면 우리는 하느님을 만날 수 있는 부분이 자꾸만 줄어들게 되죠. 그래서 하느님을 알지 못하게 됩니다. 우리가 하느님을 알게 되는 것은 우리의 성품을 제대로 가꾸었을 때 하느님을 알게 되죠. 그래서 사면신고를 통해서 하느님을 만나는 길로 나가는 자, 밝은이가 행하는 법을 가르쳐 주신 것이죠. 밝은이는 철, 지감조식금촉, 일의화행, 반망즉진, 발대신기, 성통공안시라고 하셨습니다. 성통공안시, 성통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 성품을 완벽하게 가꾸었다는 것입니다. 완벽하게 하느님께 통할 만큼 성품을 가꾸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성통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성품으로부터 하느님의 씨앗을 찾아야 되기 때문에 우리의 성품을 계속 가꾸어야 되는데 완벽하게 하느님을 만날 수 있는 길을 열었다. 그것이 성통이죠.
그래서 지감조식 금촉, 느낌을 그치고 숨쉼을 고루하고 부딪힘을 금하는 것, 감정을 거쳐야 된다. 그리고 기운을 가라앉혀야 된다. 그리고 감각적인 것에 현혹되지 말고 그러한 것을 거치고 무엇을 추구하겠다는 것입니까? 성품을 가꾸겠다는 것입니다. 지감조식 금촉 일의 화행, 한 뜻으로 변화되어 나간다. 한 뜻으로 어디를 향해 변화되어 나갑니까? 우리의 성품을 가꾸어 하느님을 모시는 길을 열어나가는 길로 변화되어 나가는 것이죠. 일의 화행 반망즉진, 그 망령됨을 돌이키고 참됨으로 나아간다. 우리의 마음이 악해지면 착함으로 돌이키고자 하고, 우리의 생각이 어리석어지면 맑음으로 지혜로움으로 돌이키려고 하고, 우리의 몸이 박해지면 후함으로 돌이키려고 하는 것이죠. 그렇게 끊임없이 망령됨을 돌이키고 참됨으로 나아갔을 때 우리는 발대신기 하느님의 기틀을 연다고 하신 것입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우리 삶 속에 어떤 것인가? 우리가 끊임없이 어떻게 하면 내 마음이 편할 것인가? 어떻게 하면 기분이 좋을 것인가? 어떻게 하면 몸이 편할 것인가? 이것은 심기신이 산망이라고 하셨습니다. 내 마음 편하고 기분 좋고 몸 편한 길을 추구하여 나가는 것은 점점 하느님을 만나는 길로부터 멀어진다는 것이죠. 성품을 가꾸어야 되는데 성품을 가꿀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내 마음이 편한 것보다는 착함을 추구해 나가야 된다. 착함을 추구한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성품의 이치로 보면 용납한다는 것이죠. 용납하고 용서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성품의 범위가 점점 커지면 커질수록 용납할 수 있는 것이 더 많이 커지죠. 우리의 성품의 범위가 줄어들면 줄어들수록 용납할 수 있는 것이 적어지죠. 그래서 용납하는 것이 커지면 커진 것만큼 착할 수 있는 것도 커지죠. 용납하는 것이 줄어들면 착한 것도 줄어드는 것입니다. 그러니 내가 성품이 좁으면 내가 착할 수 있는 부분이 적습니다. 다시 말해서 내 마음에 누군가가 맞추어 줄 수 있는 것이 작아진다는 것이죠. 내 환경이나 내가 만나고 대하는 이들이 나에게 맞추기가 참 어렵다는 것입니다. 비유 맞춰주기가 어렵다는 것이죠. 성품이 크면 어떻습니까? 맞추기가 어렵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분은 웬만한 것을 용납하시기 때문에 용납하고 이해하고 배려하시기 때문에 그분을 상대했을 때는 그렇게 힘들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품이 좁은 사람은 어떻습니까? 맞추기가 너무나도 어렵지요. 그래서 맞추기가 어려워서 자기 마음에 꼭 맞게 해주지 않으면 도무지 용납해 주지를 않습니다. 용납하고 용서할 줄을 모르죠. 그렇게 성품을 잘 가꾸지 못했을 때는 성품이 작아서 웬만한 것은 악심을 가지게 됩니다. 마음이 악해지죠. 내 마음에 꼭 맞춰줄 때 그때만 마음이 착해지고 나머지는 다 악해집니다. 성품이 좁은 것이죠. 성품이 넓으면 어떻게 됩니까? 웬만하면 착합니다. 웬만하면 착한데 그 착한 사람도 성품의 범위를 넘어서는 것을 만나게 되면 악해지죠. 그래서 그런 이야기를 하죠. 악한 자가 아주 악한 마음을 자꾸 가지고 못된 짓을 하게 되면 부처님도 돌아앉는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보통 부처님이라고 하면 성품이 넓다라고 생각하죠. 그래서 부처님도 돌아앉는다는 것은 그렇게 성품이 넓은 자에게도 용납되지 않을 만큼 악하고 못됐다, 그런 뜻이죠. 우리가 점점 그렇게 성품을 키워가고 키워가고 또 키워갔을 때 그 성품이 완벽하게 커졌을 때는 무선악 상철통, 착함과 악함을 다 뛰어넘는 완벽한 성품을 가지게 되죠. 그렇게 되면 그 성품을 가진 자는 하느님께 통하니 그것이 바로 성통입니다. 우리 삶의 목적은 하느님께 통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누가 나를 대접할 것인가? 누가 나를 알아줄 것인가? 내가 이 세상에서 얼마나 많이 누리고 살 것인가가 목적이 아니고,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난 목적은 하느님께 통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하느님을 만나는 것이 목적이죠. 그래서 자성구자 항제인호, 하느님의 씨앗을 끊임없이 내 성품에서 찾아야 됩니다. 하느님의 씨앗을 내 성품에서 찾으려면 내 성품을 가꾸어야 되죠. 내 성품을 가꾸기 위해서 노력하고 정성 들이는 과정, 그것이 바로 지감조식 금촉의 세법입니다. 그렇게 감정을 그치고 기운을 가라앉히고 우리의 몸을 정성스럽게 가꾸고 조심하고 삼가면서 도리와 예절을 지켜나가는 것이죠. 그렇게 도리와 예절을 지켜서 무엇을 하겠다는 것입니까? 내 성품을 넓히겠다는 것입니다. 성품을 넓힌 자는 점잖지요.
점잖고 웬만한 일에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성품이 좁은 자는 경박하지요. 경박하면서 아주 작은 일에도 흔들립니다. 그렇게 점잖고 지혜롭고 그리고 배려심이 많고 배려를 잘합니다. 아주 정성스럽죠. 자, 그러한 사람을 만났을 때 우리는 그런 사람을 만났을 때 그런 사람에게 반합니다. 야, 정말 이런 사람하고 계속 만났으면 좋겠다. 이 사람 옆에 계속 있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되죠. 그러한 경지에 이른 이들을 우리는 무엇이라고 합니까? 아, 성인이구나. 성스러운 사람이구나. 성스러운 사람이 된다고 하는 것은 점점 하느님께 가까워지는 성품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점점 성품을 가꾸어 하느님께 가까워지는 성품을 가지고 급기야는 하느님께 통하는 성품을 가지고 그렇게 점점 우리의 성품을 넓혀서 우리가 하느님을 완벽하게 모시는 길을 열어내는 것, 그것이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난 목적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난 목적이 무엇인지 바르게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지금 잘못 알고 있죠. 이 세상에서 내가 얼마나 많은 재산을 가질 것인가, 얼마나 큰 집에서 살 것인가, 얼마나 좋은 차를 탈 것인가, 이 세상에서 얼마나 대접받고 살 것인가, 어떤 명예를 가질 것인가, 이 세상에서 어떤 권력을 가지고 내가 무사람들에게 호령하고 군림하면서 살 것인가 라고 생각하면서 그것을 위해서 이를 악물고 아둥바둥 살아가게 되지요. 그렇지만 그 모든 것이 이 인생을 다 살고 났을 때 허망하게 된다는 것, 그것이 허망한 것, 결과를 만나게 된다는 것, 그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의 목적이, 우리 생명의 목적이 하느님을 만나는 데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많이 누리든 적게 누리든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세상에서 내가 어떤 성품을 갖추었느냐, 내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내 성품을 얼마나 가꾸었느냐, 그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내가 이 세상에서 성품을 제대로 가꾸었을 때 제대로 가꾼 성품으로 하느님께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하느님을 만나기 위해서 태어난 이 세상, 그리고 그렇게 받은 이 생명을 가지고 하느님을 만나는 길을 열어내지 못하고 결국 죽음을 맞이하게 되면 얼마나 허망하겠습니까?
더군다나 삶의 목적도 모르고 내가 어디를 향해 살아나가야 될지도 모르면서 제 마음대로 살아갔을 때 그 인생의 끝은 허망하기 짝이 없는 것이죠. 죽어서 구천을 떠돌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죽어서 영혼이 되어도 내가 살아있을 때 도대체 무슨 짓을 한 것인가? 그래서 하느님께 빌고 빌어서 무엇을 하겠습니까? 조금이라도 기회를 주십시오. 제가 가진 성품에 남은 어느 한 부분이라도 하느님을 모실 수 있는 그 부분, 하느님의 씨앗을 찾을 수 있는 그 부분을 살려주십시오 라고 했을 때 벌레로 태어나고 작은 풀로 태어나고 또 나무로 태어나고 짐승으로 태어나고 그렇게 태어나며 그것을 다시 키우기 위해서 이 세상에 생명을 얻어서 태어납니다. 그 성품을 키우기 위해서. 우리가 오늘날 사람의 모습을 갖추고 사람의 삶을 얻었다는 것은 지난 수많은 세월을 통해서 그런 공적을 가졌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렇게 힘들고 어렵게 얻은 사람의 성품을 내가 잘못 알고 잘못 살아가며 다 망쳐버리고 만다면 그 한이라는 것은 이루 말할 수가 없겠죠. 누구를 원망하겠습니까? 내가 그렇게 한 것인데, 내가 얻은 생명, 내가 가꾸지 못해서 엉망진창으로 인생을 살았는데, 그래서 성품이 다 찌그러져 버렸는데 누구를 원망하겠습니까? 그 누구도 원망할 수가 없죠. 하느님을 원망하겠습니까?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기회인데 그 기회를 망치고 나서 하느님을 원망할까요? 조상님을 원망할까요? 누구를 원망하겠습니까? 내가 어긋나게 하고 내가 망친 것입니다. 그러니 그 한을 어디다 대고 풀겠습니까? 그러니 피눈물을 흘리고 구천을 떠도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되어서는 안 되겠죠. 이 세상에 무엇을 위해서 태어났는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똑바로 알고 살아가야 합니다. 참임자는 한배검이십니다. 우리는 한배검을 만나기 위해서 이 세상에 태어났고 한평생을 통해서 우리는 그 일을 위해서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성품을 가꾸어야 되지요. 우리의 성품을 가꾸기 위해서 항상 세 법을 힘써 행해야 됩니다. 역행삼법하야 선도영랑지 정식하고 확립일의하야 자득강문지 활개하라. 세 법을 힘써 행해서 욕심물결에 가라앉음을 도모하고 한 뜻을 확실히 세워 깨닫는 문이 넓게 열림을 얻으라. 무슨 뜻입니까? 성품을 제대로 갖고 와서 하느님을 만나는 길을 열어라. 자성구자에서 항제인호할 수 있도록 해라. 그런 말씀이지요. 그렇게 세 법을 힘써 행해서 성품을 가꾸어 나가야 됩니다.
성품을 가꾸어 나가게 되면 내가 성품을 가꾼 것만큼 하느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하느님을 만났을 때 우리는 하느님의 대덕과 대희와 대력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하느님의 대덕과 대희와 대력을 만나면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세상의 기쁨, 이 세상의 행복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의 큰 기쁨과 큰 행복을 얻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삼일신고 천공훈에 우리가 이 세상에서 해야 될 일, 성품을 가꾸고 공적을 완성하는 성통공헌의 길로 나가게 되면 하느님께 나아가 조영득 쾌락, 영원한 쾌락을 얻는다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비록 영원한 쾌락까지는 얻지 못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우리의 성품을 갖고 하느님의 씨앗을 찾아내면 찾아낼수록 우리의 삶은 점점 행복해집니다. 아무리 돈이 많고 아무리 권력이 있고 아무리 세상에서 칭송하는 명예를 가졌다 할지라도 그 기쁨은 얻지 못합니다. 내가 성품을 가꾸어서 하느님을 만나야 그 기쁨을 얻는 것이지 그렇게 하지 않으면 얻지 못합니다. 비록 내가 가난하고 세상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고 내가 권력을 가지지 않았어도 내가 성품을 제대로 가꾸어 하느님을 만나는 부분이 있으면 그것만큼 나의 삶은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의 삶의 행복을 돈에서 구하거나 명예에서 구하거나 권력에서 구하는 그런 어리석음을 저지르지 말아야 됩니다. 내 심기신이 편안하다고, 마음 편하고 기분 좋고 몸 편한 것을 추구한다고 해서 우리의 삶이 행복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게 심기신을 추구하면 추구할수록 삶은 점점 더 괴로움으로 떨어집니다. 오늘날 이 세상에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봅시다. 우리가 지금까지 이를 악물고 아둥바둥 달리면서 추구해왔던 그 행복, 우리는 지금 얻고 있습니까? 집 한 채에 수십억, 수백억을 하면서 한평생을 가도 그 집을 얻을 수 없는 삶, 누가 만들었습니까? 우리가 만들었습니다. 남들이 으리으리한 대골 같은 집에 살고 또 엄청나게 비싼 차를 몰고 다니고 그렇게 떵떵거리고 사는 것을 보면서 한평생을 이를 악물고 그것을 쫓아가기 위해서 아둥바둥 살아가고 그렇게 온갖 짓을 다해서 부귀영화를 추구해 나갑니다. 행복합니까? 그것이 행복을 주나요? 부유한 자들을 보면서, 권력을 가진 자들을 보면서, 세상의 명예를 가진 자들을 보면서 그들이 정말 행복하게 사는 것처럼 보입니까? 우리는 지난 과거의 우리 선조들보다 더 풍요한 세상에서 삽니다.
풍요한 세상에서 살아가는 우리는 과연 지난 과거의 우리 선조들보다 행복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행복은 물질의 풍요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성품에 있는 것입니다. 내 성품을 어떻게 가꾸느냐에 따라서 행복이 좌우되는 것이죠. 그러니 내가 성품을 제대로 가꾸었을 때 내 가정의 행복도 약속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내가 성품을 제대로 가꾸었을 때 이 사회에서 살아갈 때 나의 삶은 행복한 것입니다. 누구를 탓하기 이전에 내가 얼마나 나의 성품을 가꾸었나, 내 성품을 가꾸기 위해서 세법을 힘써 행하는 정성을 얼마나 들였는가, 그것을 돌아다보고 반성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성품을 가꾸어서 하느님을 모시는 길을 열어나가야 됩니다. 성품을 가꾸는 목적을 알아야 되죠. 무조건 성품을 가꾸라고 하니까 성품을 가꾸는 것에서 끝난다고 생각하는데 그것이 아니라 성품을 가꾸는 목적은 하느님을 만나기 위한 것입니다. 자성구자는 항제인호를 위한 것이죠. 성통공화는 하느님을 뵙고 영원한 쾌락을 얻기 위한 것입니다. 그러니 참임자는 한배검이심을 잊지 말고 우리의 삶의 목적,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난 그 이유, 그것을 바르게 깨닫고 성품을 가꾸기 위해서 노력하고 정성 들여야 합니다. 그렇게 성품을 갖고 하느님의 덕을 받들고 또 우리의 목숨으로 하느님의 지혜를 받들고 우리 정기로 하느님의 힘을 받들어 우리의 삶이 하느님께 점점 가까이 다가가 하느님의 덕과 지혜와 힘을 합하여 하느님을 모시고 영원한 행복을 얻어 나가는 삶을 추구해 나가야 하겠습니다. 무슨 뜻인지 이해가 됩니까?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